연하늘 씨 일어나세요.
왜?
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일어나 빠빠빠빠빠빠빠빠 연하늘 일어나.
왜?
일어나.
너 지금 왜 그러냐?
나 좀 찍어줘. 빨리 빨리. 어. 어디서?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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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어때? 대박이지? 잘 찍혔냐? 야, 내가 깨워서 그래? 형이 이따가 매점 사줄게. 아유 진짜. 야. 아씨, 내 두고 봐. 내 유튜브에 바로 올릴 거임 이거. 씨.
야, 너 그래봤자 구독자 오십이잖아.
응? 당장 올린다 진짜. 내 딱 봐, 딱 기다려 너.
너 마음대로 해라. 아무도 안 봐, 그거.
야, 오진승. 왜? 지금 옆반이 미쳤어. 미쳤다고? 왜, 왜, 몰랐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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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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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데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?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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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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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.
아, 싫다고.
얼굴 절대 안 나와 진짜. 내가 한, 한 번만 믿어주면 내가 진짜 절대 절대 안 나오게 할게. 응, 제발 한 번만. 응? 어, 제발. 와, 와 진짜 예고는 다르다 이건가? 나랑 친하게 지내자. 또 흑백 사진?
흑백사진 뭐.
야, 난 흑백 사진 말고 다른 것 좀 찍어라. 어? 네 재능이 아깝다 아까워.
이거 공모전에 낼 거야. 좀 골라봐.
야, 너도 이참에 이런 거 말고 좀 영상을 찍어보는 거 어떠냐? 어? 유튜브 한번 싹 갈기자. 요즘은 유튜브가 대세라니까.
야, 너 전학생 좋아하지? 아니? 아니긴 뭐가 아니야. 딱 봐도 좋아하는구만. 야, 형이 전학생이면 허락해줄게. 나 전학생이랑 완전 친하거든. 뭐 궁금한 거 있나? 다 물어봐봐. 내가 뭐 말해줄 수도 있고 안 말해줄 수도 있고. 야, 너 그거 알아? 전학생 예고 출신임. 좀 특이하지 않냐? 예고에서 여길 왜 와? 그러게. 자, 연스카이 씨 짝사랑을 시작하게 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그만해라.
아하하하, 부끄러워하신 건가요? 그런 건가요? 아, 아, 나 지금 영상 찍고 있... 아, 나 진짜 뭐, 아, 저딴 걸 친구라고. 웃어? 웃겨? 웃... 와, 이제 프로시 건드리네. 너, 너 딱, 딱 기다려. 내가 진짜 백만 유튜버 된다. 어? 프로 확 납작하게 만들어줄게. 웃지, 웃지 마. 아, 야, 싹싹 빌. 아우, 짜증나 죽겠네. 아우, 씨, 짜증나 죽겠네, 진짜.
아, 같이 가!
그러니까 한 시간씩 총 일곱 번 만나면 된다는 거죠?
정확히는 여섯 번의 면담, 그리고 남은 한 번은 촬영. 만나는 장소는 여기도 괜찮고 다인 씨 가고 싶은 곳 있으면 거기서 만나도 괜찮아요.
근데 색을 알아내는데 이런 게 필요해요? 신기하다.
그럼 오늘부터 시작해 볼까요?
아, 맞다. 그런 적도 있었어요. 제가 고등학교 때 수업을 듣는데 따뜻한 걸 그리라고 하길래 파란색을 가지고 그림을 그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틀렸다는 거예요. 저는 파란색이 따뜻하다고 생각해서 그림을 그렸는데 파란색은 차가운 색이라서 안 된다고. 제 얘긴 들을 생각조차 없더라고요. 이상한 선생님이었어요. 이상한 학교였고. 그래서 그냥 바로 관둬버렸어요. 저 좀 대책 없죠?
아니요. 멋진데요?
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
기억나 너와 나
저희 언제 영화도 보러 갈래요?
문득 생각이 나 그때 어색한 우리 사이. All day, all day 늘 너만 생각해. I think about you.
어떤 거 눌러야 돼요?
I know, you know
촬영은 이거예요.
이거요?
네.
우린 알고 있잖아.
이거는 뭐예요?
지금 너와 나
음, 안 알려줄 거예요.
나중에 알려준다며요.
우리 같이 걸어볼까.
한번 찍어봐요.
너와 손 꼭 잡으며 이 거리를
이쪽 손으로는 감싼 다음에
너의 발 맞춰 갈게.
이렇게?
서로를 마주보며 그냥
야, 여름이네. 여름이야.
Love you, love you, ooh, ooh. Love you, love you. With you, with you.